안녕하세요. 하늘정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지금 비상입니다. 비상 비상. 아, 아 진짜 깨비바도 버리고 지금 가게도 버리고 집에 가고 있는 중이에요. 원래 여기 이렇게 여기 내리막길인데 어, 깨비바 자전거 타고 뒤에 타고 오빠 달려 이러고서는 퇴근하는 길이거든요. 근데 지금 깨비바 버리고 저 혼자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씨씨티비를 봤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고 바람도 불어요. 근데 씨씨티비 봤는데 기둥을 제가 세 개를 세워놓고 왔는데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기둥이 쓰러졌어요. 쓰러졌어. 그리고 기둥 위에다가 좀 넓게 비닐을 좀 쳐지는 걸 받치려고 해놨는데 기둥이 어, 그 위에 받쳐놨던 게 떨어졌어요. 근데 그게 되게 무거운 거였거든요. 그 외에 그 식기 건조기 이렇게 매달아 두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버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넓게 받쳐 놓는다고 그거를 해놓고 위에 폴대를 이렇게 받쳐놨는데 그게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대박. 어, 애들 밑에 많이 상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어, 제법 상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음이 급해요. 아, 별일이 없었어야 될 텐데 큰일 났네. 이제 조금 있으면 집에 도착합니다. 자, 집 앞인데요. 지금 저 위에 불이 들어와 있죠. 저기가 하늘정원이에요. 저기가 자동으로 다섯 시 반 넘으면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올라가 볼게요, 얼른. 아, 여기 이제 지금 집에 왔어요. 집에 왔는데 불 켜고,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넘어가 있어. 아, 지금, 아, 어떡해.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다행이다. 와, 이거, 우와. 아, 오, 애들 안 다쳤어요, 안 다쳤어요. 대박. <laughs> 어, 어떡해. 어, 사이사이에, 어머, 여기 모래 튀었다. 튀고, 어, 다행이다. 하면서 봐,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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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는 어떻게. 이게, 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딱 떨어졌네. 어, 진짜 다행이다. 근데 지금 여기가, 여기는 그래도, 어, 정말 천만다행이에요. 천만다행. 아, 여기가 요거는 안 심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오, 얘만 얘만 이렇게 쓰러지고, 오, 다 괜찮아, 괜찮아요. 아, 천만 다행이다. <laughs> 아, 진짜 이게 뭐라고. 가게고 신랑이고 다 버리고 왔어. <laughs> 어, 멀쩡해요, 멀쩡해. 다. 오, 다 살았어요. 어, 가게에서부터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얘도 얘도 멀쩡하고요. 멀쩡해, 멀쩡해. 우와, 대박. 진짜 천만 다행이다. 오, 여기도 다친 게 없어요. 다행히. 여기 이런 선반. 어, 여기는 아, 얘 다쳤다. 아, 얘 완전 뭉그러졌네. 아, 어, 그리고 또, 어, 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마사도 막 튀고, 어머, 얘, 얘, 여기 한쪽이 완전히 뭉그러져서 빠졌네, 얘는. 얘를, 얘만 좀 손보면 될 것 같고요. 아, 다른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아마빌레인데, 아, 정말. 어, 다 괜찮은 줄 알았더니, 그래도 요거 하나만 그래서 천만 다행이에요. 어, 지금 여기도 얘네 마사가 지금 다 튀기고 그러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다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설거지 그거예요. 설거지 걸이. 이게 이제 버리지 않고 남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여 위에, 여 위에를 좀 넓게 받쳐준다고, 이제 비 오면 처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것처럼 요렇게 받쳐준다고 하는 게, 이게 이제 바람이 부니까 펄럭펄럭 대면서 이제, 어, 이게, 이게 폴대가 쓰러진 거예요, 이게. 근데 이 무거운 게 떨어졌으니 얼마나 <laughs> 그래도 다행히 여기가 좀 빈 공간이기도 하고 저기 화분들이 좀 받쳐줬나 봐요. 그래서 다행히 저거 하나만 요렇게, 어, 요거 하나만 요렇게 좀 뭉그러졌네. 그래도 생장점은 괜찮은 것 같고요. 어, 정말 <laughs> 정말 살 떨리는 <laughs> 질주였어요. 질주. 아우, 땀나. 어, 정말 천만천만 다행입니다. 저 얘네 이거 이거 다 부러졌을 줄 알았어요. 아, 아, 그냥 소름이 막 끼칩니다. 여러분들도 이 비 오는데, 비가 이제 빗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어, 아, 여기가 이렇게 처져요. 이 비닐이 이제 이게 햇빛 받고 오래 있다 보니까 아, 이제 처집니다. 이제 내년에는 조금 더 튼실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밤에 제가 놀래가지고 이렇게 한걸음에 뛰어, 뛰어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아, 진짜, 어우, 심심할 날이 없네요. 심심할 날이. 어, <laughs> 이건 재밌으면 안 되는데. 아, 요렇게 해서, 어우, 어우, 지금 진땀 나고 있습니다. 어, 깨비빠도 놀래가지고 얼른 가보라고. <laughs> 암소리도 안 하고 얼른 가보라 그래요. <laughs> 어, 그래도 여기 이거 큰 대품들 안 망가지고, 어, 가만 있어봐.
안 망가지고 여기 잎장만 조금 떨어지고요. 어휴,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에요. 어, 얘가 나뒹구네. 어, 이거 얘가 얘가 떨어졌어. 어, 얘가 이렇게 떨어졌네요. 이거 놀래가지고. 아, 그나마 다행이다. 아이고, 천만 다행입니다. 아, 여러분들 놀라셨죠? 저도 놀랬어요, 정말. 아유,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어, 화상하고 그 냉해만 조심해야 된다고 했는데, 아이고, 이게 또 이렇게 또 복병이 나타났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요. 그래도 다른 애들 여기도 있네. 다른 애들 많이 다치지 않아 가지고 천만 다행입니다. 이제 이거 어, 좀 관리해주고 조금 또 진정을 시켜야 되겠어요, 저도. <laughs> 아, 진땀이 다 납니다, 진땀이. 아, 여러분들 저녁에 이게 비 계속 비 소식이 한 삼 일 정도 계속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 소식 있는 거 관리 잘 하시고, 어, 비 온 다음에 또 추위가 조금 온다니까 그거 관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밤 편안한 밤 되세요. 저는 좀 놀래가, 놀란 가슴 좀 가라앉혀야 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